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가난을 만드는 습관 세 가지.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일상 속 단 세 가지 행동 때문입니다.
부자들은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이 세 가지만 안 합니다. 이 중 하나라도 하고 있다면 이미 가난해지는 패턴에 들어간 겁니다. 이 세 가지 궁금하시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 가난에서 자유해질 겁니다. 첫 번째는 감정이 흔들릴 때 돈을 쓰는 행동입니다. 스트레스 받으면 쇼핑하고 짜증나면 배달시키는 감정 소비는 돈이 새는 가장 빠른 루트입니다. 부자들은 감정과 지출을 완전히 분리합니다. 기분이 안 좋을수록 지갑을 닫고 소비 기록부터 확인하죠. 두 번째는 몇천 원 아끼려고 몇십 분을 버리는 행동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천 원 아끼겠다고 이십 분, 삼십 분을 씁니다. 하지만 부자들은 돈보다 시간을 먼저 지킵니다. 눈앞의 절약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수입을 깎는 선택이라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는 내가 다 해야 아낀다는 생각입니다. 대부분 모든 걸 직접 하려 하지만 부자들은 반복적이고 가치 낮은 일부터 과감히 내려놓습니다. 작은 일은 사람에게 맡기고 본인은 오직 돈을 만드는 결정에 시간을 씁니다. 결국 부자들은 돈보다 시간, 감정보다 선택, 노력보다 효율을 먼저 지킵니다. 이 세 가지를 멈추는 순간 돈이 모이기 시작합니다. 저도 단 오 일만 실천했는데 지출 패턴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여러분도 직접 느껴보세요. 더 많은 정보 원하시면 구독 저장 부탁드립니다.